예수님과 데이트 어떠셨어요?
네, 아, 저는 어, 그냥 어떤 때는 막 짝꿍을 선포를 했다가도 보내지를 않고 그냥 또 놔두는 일도 있었고 막 여러 가지 아직 뭐 이런 부분에 제가 많이 이렇게 좀 그러더라고요.
<laughs>
근데 어, 매일같이 이렇게 나누는 시간을 통해서 그거를 제가 그냥 다 메모를 했어요.
아, 그러셨구나.
다 메모를 해갖고 이번 주간에 그거를 사과까지 그거를 다 그냥 한 분 한 분 이름 써가지고 그분들의 이 나눔과 선교사님이 말씀해 주시는 것을 다 이거를 기록을 해놨는데 이게 너무 은혜가 되는 거예요.
아멘.
어머 세상에 이렇게 보석 같은, 야, 내가 이거를 노트를 하나 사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거기다 이제 사가지고 다 하나하나 다 메모를 해놨는데 어, 선교사님이 폐와 기관지 이런 사이사이에 있는 곳들을 다 이제 물리치라고 그랬고 그런 부분을 채워주라고 막 그랬잖아요.
예. 음.
그래갖고 우리 교회 권사님이 허리 디스크로 찢어졌는데 제가 그랬어요.
음.
문자를 막 보냈어요. 하나님 허리 디스크 세 번 수술해서 이제 네 번째 찢어졌는데 하나님이 허리 디스크 사이사이마다 이 몸에서 나오는 윤활유와 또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으로 덮어주시고 하나님 채워주시고 그걸 완전히 회복시켜달라고 그랬더니 아, 이분이 그냥 교회를 나오는 거예요 지금.
음. 아멘.
그래가지고 이 선교사님 자율신경이 뭐 무너지면은 우리가 공격을 하게 되고 상처를 주게 되고 막 이런 부분이 이거는 어디서 정말 내가 돈을 주고 살 수도 없고 제가 그거를 메모를 해갖고 그거 옮겨놓으면서 아, 하나님 나에게 이렇게 엄청난 은혜를 주시는구나.
음.
그래가지고 이 줌에, 줌이고 이렇게 우리가 나누는 이런 부분들을요, 제가 정말 졸지 않으면은 <laughs> 졸다가 그냥 정신 바짝 차리고 이거를 다 기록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게 너무너무 나에게 진짜 일생을 살아가는데 양식이 될 것 같아요. 목회하는데도 이게 나한테 참 힘이 되고, 그래서 어, 그 줌의 그 시간들을 통해서 참 제가 깜짝 놀랐어요.
음.
그걸 옮겨놓으면서 야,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를 하시고, 그래 우리 교회 집사님이 뭐라, 목사님 무슨 공부를 날 칠십 다 돼가는 분이 그런 걸 하느냐고 그래. 그래서 아니야, 다 목사님들마다 다 다르고 다 다른 은사가 있어가지고 아니야, 내가 이번에 이것 좀 한번 내가 잘 해보려고 한다고, 나한테 도움이 많이 된다고. 그런 하나님의 성령이 나를 통해서 많이 역사를 하시고 제가 사람의 영으로는 사람의 일을 하고 하나님의 영으로는 하나님의 일을 한다 그랬잖아요. 고린도전서 이 장에.
음.
그래서 내가 이렇게 알고 있는 것들이 정말 영과 혼과 몸으로 하나님의 영이 이렇게 우리의 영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혼을 혼으로 내가 생각한 마음이 혼으로 이렇게 하나님의 영으로 내가 붙잡고 있을 때 내 몸에서 이 삶들이 매일매일 이게 막 펼쳐져 나가고 이루어져 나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참 너무 아, 이현희 권사가 나를 이리 <laughs> 보내줘가지고 내가 너무 정말 하나님 나에게 영향력 있는 남은 인생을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살으라고 하는구나.
음.
그래서 참 너무 감사하고 그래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여기만 올라오면 몸이 아프고 그냥 일이 생기고 그냥 막 그래요. 그런데도 그냥 시간이 늦더라도 내가 막 달려오자. 왜?
음.
나에게 유익이니까.
그쵸.
그러고 나에게 하나님 많이 풀어주셨어요.
음.
목회를 하는 동안 하나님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함께 하시고 사역을 이렇게 하나님 막 풀어주시고 내가 가만히 있어도 옛날에는 교회 나오라고 그랬는데 지금은 목사님 내일 교회 나올게요. 목사님 수요일날 교회 나올게요. 자기네들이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야, 내가 성령으로 이렇게 채워지고 내가 영으로 이렇게 채워지니까 하나님이 내가 입으로 오라 가라 하는 게 아니라 자기네들이 입으로 나한테 고백을 해서 이렇게 하는구나. 그거를 느꼈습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우리 딸한테 이제 그, 네, 이제 가족들에게 듣고 싶은 말을 이렇게 했잖아요.
예.
그래서 내가 이제 우리 딸하고 아들한테 하고 이제 이렇게 보냈어요. 그랬더니 보냈더니 우리 딸이 이제 문자를 보냈어요.
예.
우리 엄마가 서른여덟 살에 혼자 돼갖고 이렇게 나와 우리 신동이를 이렇게 키워주셔서 정말 너무 막 감동적인 말을 이렇게 썼어요. 그래서 너무 내가 진짜 그 말을 듣고 힘을 얻었어요.
음음.
야, 사랑아, 이거 저기 엄마 공부하는 데서 이거 숙제인데 <laughs> 이거 해야 돼.
음.
그랬더니 이제 얘가 이제 막 이제 그걸 보내줬더라고요. 그러면서 자기도 정말 엄마가 힘들고 어려운데 이렇게 가정을 지키면서 살았고 또 신동이하고 나도 엄마의 뒤를 이어서 믿음을 지키고 정말 신앙을 지키고 이렇게 가정을 든든히 세워갈 수 있다고 하면서 우리 딸이 그런 말을 했어요.
어.
근데 아들한테도 야, 신동아, 너도 엄마한테 하고 싶은 말 해. 그랬더니 우리 아들은 그래. 엄마 쿨쿨쿨 그러면서 자기는 이제 <laughs> 자기는 말은 못하는데 자기는 엄마를 누나, 누나보다 더 많이 사랑하고 있다고 그런 말을 아들이 하더라고요.
<laughs> 음음.
그래서 참 어, 이번 한 주간 너무 행복했고 하나님의 성령이 막 이렇게 막 움직이면서 일하시는 일들이 너무 즐거웠습니다.
음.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어, 우리 정체성 공부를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목사님 이거 수업 딱 들어오시면서 기류가 바뀌신 걸 느끼시죠?
예, 많이 느끼죠.
아, 아멘.
엄청 많이 바뀌었죠.
그러니까 성령이 이끄시는 삶을 사시는 거예요.
예, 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